국민타자 이승엽의 행보가 또다시 야구계를 뒤흔들었다. 두산 베어스 감독직 사퇴라는 충격파가 가시기도 전에 그가 선택한 다음 목적지가 감독도 정식 코치도 아닌 일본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임시 코치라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이다. 한국 야구의 살아있는 전설 KBO 리그 최연소 감독으로 화려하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데뷔했던 그의 행보라고는 믿기 힘든 격의 하락이었다. 감독 이승엽을 기대했던 팬들에게 임시 코치 이승엽이라는 현실은 당혹감 그 자체였다. 공교롭게도 이 소식은 그가 최강야구 일대 감독으로서 경쟁했던 프로그램 불꽃야구의 기적 같은 성공 신화와 맞물리며 더욱 씁쓸한 아이러니를 자아내고 있다. 한쪽에서는 국민타자가 실패한 리더십의 현실을 인정하고 일본으로 떠났고, 다른 한쪽에서는 프로에서 실패했던 선수들이 야신이 지도 아래 기적을 쓰고 있다. 팬들은 외국민 타자의 현실적인 일본 행보다 실패자들의 재활 공장으로 불리는 불꽃야구행을 간절히 바랐던 것일까? 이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으로의 복귀를 넘어선 한국 야구가 전설에게 바라는 본질적인 가치에 대한 질문이다. 실패로 귀결된 지름길과 임시 코치의 의미, 모든 전문가가 우려했던 길이었다. 이승엽은 선수 은퇴 후 단 한 번의 코치 경험도 없이 국민타자라는 명성 하나로 곧장 KBO 리그 명문 구단의 감독 자리에 올랐다. 이는 명백한 지름길이었고 모래 위에 지은 성이었다. 준비되지 않은 리더가 겪을 수밖에 없는 모든 시행착오, 작전 구사 미수, 투수 교체 타이밍, 위기관리 능력 부재를 그는 1군 무대라는 가장 혹독한 시험대 위에서 겪어야 했다. 선수 이승엽의 아우라는 감독 이승엽의 전략적 빈곤함을 가려주지 못했다. 결국 이 위험한 도박은 실패로 끝났다. 그가 보여준 야구는 뚜렷한 색깔도 위기관리 능력도 보여주지 못했다. 팬들이 기억하는 것은 승리의 환희가 아닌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경기의 반복이었다. 그리고 사퇴 후 그가 선택한 임시 코치라는 직함은 그 자신이 감독직을 수행하기에 아직 준비되지 않았음을 뒤늦게나마 암묵적으로 인정한 셈이 되었다. 배우겠다는 의지 표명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그 장소가 하필 일본 요미우리라는 점은 의미심장하다. 그곳은 KBO에서의 실패한 감독 이승엽이 아닌 전설적인 타자 이승엽으로 기억되는 안전지대다. KBO에서의 실패를 뒤로하고 익숙한 일본 무대로 향한 그의 선택은 현실적인 판단인 동시에 자신을 향한 냉혹한 평가로부터의 현실 도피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임시 코치라는 직함은 배우기 위한 자세라기보다 실패의 상처를 가리는 방패막이처럼 보인다. 불꽃야구의 역설 지름길이 아닌 정도의 승리. 이승엽의 행보와 가장 극명하게 대비되는 것이 바로 불꽃야구의 기적이다. 한때 프로에서 방출되거나 실패했던 선수들, 야구를 포기했던 이들이 모인 이 프로그램은 야신 김성근 감독의 지휘 아래 한국 야구계에 가장 뜨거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최강야구가 스타 선수들의 화려한 현재를 보여준다면 불꽃야구는 실패한 이들의 처절한 미래를 만들어내고 있다. 불꽃야구는 예능이 아닌 다큐였다. 그 비결은 단순했다. 그곳에는 화려한 스타도 쉬운 길도 없었다. 오직 김성근 감독이 강조하는 혹독한 훈련, 해가 질 때까지 이어지는 지옥펑고, 기본기에 대한 무한 반복, 그리고 야구에 대한 진정성만이 존재했다. 이곳은 실패자들의 재활 공장이자 야구의 용광로였고, 그 안에서 선수들은 땀의 가치를 깨달으며 다시 태어났다. 그들은 카메라 앞에서 멋진 모습을 보이려 한 것이 아니라 야구공 앞에서 처절하게 생존하려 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프로 구단 계약이라는 기적으로 증명되었다. 불꽃야구는 지름길이 아닌 가장 고통스럽지만 가장 확실한 정도가 결국 승리함을 보여주었다. 이는 이승엽이 선택한 명성이라는 지름길과는 정반대의 철학이며, 그렇기에 팬들은 더욱 열광한다. 차라리 불꽃야구로 가라. 팬들이 원하는 단 하나의 그림글에서 팬들은 목소리를 높인다. 이승엽, 차라리 불꽃야구로 가라. 팬들이 보고 싶은 것은 더 이상 준비되지 않은 감독 이승엽이 아니다. 그들은 KBO 역사상 가장 위대한 타자였던 선수 이승엽의 본질, 그가 전설이 될 수 있었던 이유인 땀과 노력을 다시 보고 싶어 한다. 감독이라는 권위를 내려놓고 다시 선수의 자세로 돌아가라는 준엄한 요구다. 팬들이 바라는 시나리오는 이것이다. 국민타자라는 모든 후광을 벗어던진 이승엽이 83세의 노장 김성근 감독 앞에 훈련생으로 서는 것.
수만 관중의 함성이 아닌 야신이 호통 아래 흙먼지 속에서 펑고를 받고 땀을 비오듯 흘리는 모습. 자신의 실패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넌 감독감이 아니었다는 냉정한 평가를 수용하며 가장 밑바닥에서 야구의 본질을 다시 배우는 겸손한 자세. 이것이야말로 최강야구 일대 감독이었던 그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야구적인 행보이자 실패한 감독의 이미지를 벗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팬들은 믿고 있다. 그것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자신의 오만을 불태우고 진정한 리더십을 배우는 정화의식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결론. 일본행은 현실, 불꽃야구는 본질. 야신 김성근이 국민타자 이승엽을 지도하는 모습. 이것은 단순히 두 전설의 만남이라는 낭만적인 시나리오를 넘어선다. 이는 한국 야구가 잃어버린 기본과 겸손의 가치를 회복하는 상징적인 완벽한 그림이 될 수 있었다. 명성이 아닌 노력이 우선하고 지름길이 아닌 정도가 존중받는다는 것을 보여줄 가장 강력한 메시지였다. 이승엽의 일본행은 그가 내린 현실적인 선택일 수 있다. 어쩌면 가장 안전하고 비난을 피할 수 있는 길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가 감독으로서 추락한 명예를 회복하고 진정한 지도자로 거듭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익숙한 환경으로의 도피가 아니다. 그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자신을 완전히 녹여내고 다시 재련할 수 있는 불꽃야구의 뜨거운 용광로다. 팬들은 여전히 국민타자가 가장 고통스러운 길을 선택해 정면으로 자신을 증명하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가 임시 코치라는 방패 뒤에서 안주할 것인지 아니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용광로로 뛰어들 것인지, 그의 다음 행보가 그가 전설로 남을지 아니면 실패한 감독으로 기억될지를 결정할 것이다.